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등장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미 Jinmu-K 스피어 Ti 모델을 중심으로 남한 자동차 시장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 이 차량의 콘셉트 이미지와 정보가 공개되었을 때부터 많은 자동차 팬들의 관심을 끌었는데, 이유는 단순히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디자인, 성능, 그리고 기술적인 방향성까지 모두 한 단계 위로 끌어올린 상징적인 모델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부터 엔진 퍼포먼스, 그리고 예상 가격과 출시 시기까지 자연스럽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Jinmu-K 스피어 T는 기존 미 브랜드의 디자인 언어를 계승하면서도 훨씬 더 미래적인 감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차체 전면은 날카롭고 단단한 인상을 주는데, 슬림하게 다듬어진 엘이디 라이트와 넓게 펼쳐진 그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보닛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매끄럽게 이어지고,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낮은 루프라인이 스포티하면서도 안정적인 비율을 완성합니다. 특히 티타늄 느낌을 살린 스피어 T 전용 디테일은 고급스러움과 첨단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하며 남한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세련된 감성을 정확히 겨냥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단순하지 않습니다. 입체적인 테일램프와 넓은 차폭을 강조한 범퍼 디자인은 도로 위에서 강한 인상을 남기며 야간 주행 시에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시그니처가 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Jinmu-K 스피어 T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스마트 공간이라는 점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가 운전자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고, 고급 소재를 아낌없이 사용해 촉감과 시각적인 만족도를 모두 끌어올렸습니다. 남한 시장에서 중요하게 여겨지는 정숙성과 편안함도 크게 강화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연결성 기술이 적용되어 스마트폰 연동, 음성인식, 그리고 다양한 주행 모드 설정까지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엔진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Jinmu-K 스피어 T는 효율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잡는 것을 목표로 개발되었습니다. 고효율 터보 엔진 또는 차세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통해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고속 주행을 모두 만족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남한의 도심 환경과 고속도로 주행 조건을 고려해 연비 효율 역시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엔진 특성과 정교하게 세팅된 서스펜션은 운전자에게 자신감 있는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더욱 날카로운 반응을, 컴포트 모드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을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주행 안전성 역시 Jinmu-K 스피어 Ti의 중요한 강점입니다. 차체 강성을 높이면서도 무게를 효율적으로 관리해 안정적인 코너링과 제동 성능을 확보했고, 최신 안전 기술이 대거 적용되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운전자를 적극적으로 보조합니다. 이는 가족 단위 소비자부터 젊은 드라이버까지 폭넓은 층에게 어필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출시 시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남한 시장 기준으로 Jinmu-K 스피어 Ti의 예상 가격대는 동급 프리미엄 모델과 경쟁할 수 있는 수준에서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본 트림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접근성을 높이고 상위 트림에서는 고급 옵션과 성능을 강화해 선택의 폭을 넓힐 것으로 보입니다. 출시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중반에서 하반기 사이가 유력하게 점쳐지고 있으며 사전 계약 단계부터 상당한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육 미 Jinmu-K 스피어 T는 단순히 새로운 차 한 대가 아니라 남한 자동차 시장에서 브랜드의 방향성과 기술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외관, 진화된 실내, 균형 잡힌 엔진 성능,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 전략까지 모두 갖춘 이 차량은 앞으로의 시장 흐름을 바꿀 잠재력을 충분히 지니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공식 정보가 공개될수록 기대감은 더욱 커질 것이고, 실제 도로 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보는 것도 큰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